원장님 되게 피곤해 보이세요. 안 피곤한데도 피곤하다고 막 그러니까. <laughs>
오늘은 다크서클에 대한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이게 의학 용어는 아니죠?
벌써 시작한 거야?
네.
아, 다크서클? 의학 용어는 아니지.
그럼 뭐라고 불러야 돼요?
몰라? 의학 용어로는 없지.
울혈 같은 그죠?
아니야, 울혈은 피가 이렇게 고인다는 뜻이고 울혈이고, 이게 눈 밑에 다크서클 생겼다가 우리가 하는 뭐 일상의 용어지.
네. 그러면 그냥 다크서클로 피부과 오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다크서클 많지. 나도 약간 있는데?
그럼 다크서클의 원인이 뭘까요? 라고 하면은
내가 심도 있게 고민해 봤었는데 <laughs> 크게 나누면 세 가지가 있어. 그림자가 지는 거. 푹 꺼져가지고 그림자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눈 밑 지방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림자가 질 수도 있고, 아니 어쨌든 눈물 고랑이 약간 꺼져서 그림자가 질 수도 있고, 그림자가 지는 게 이제 구조적 문제지. 그게 제일 먼저고,
뼈 구조, 지방 구조 그런 걸까요?
뼈 구조는 거의 문제가 안 되고 대부분 지방이나 뭐 피부의 문제지. 그리고 볼륨의 문제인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피부가 너무 얇거나 그래서 눈 밑에 이제 비치는 거지. 그 사람 피부가 얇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울혈되는 것처럼 뭐 피가 혈관이 많이 분포돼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부르둥둥하게 보일 수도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색소 침착이 있을 수 있지. 알러지 있는 사람들 막 눈 비비면 여기 자꾸 비비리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 이렇게 쓱 남아가지고.
피곤하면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온다고 하는 사람들은 <laughs> 혈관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니야. 그럴 수가 어떻게.
아니, 근데 그냥 통상적으로 쓰는 말이죠.
그쵸. 그런 기분이
네.
그게 말이 돼.
들잖아요.
피곤해서 이제 탈수가 오거나 그러면 이게 축 처지지.
저는 그냥 주워들은 얘기로는 피가 상태가 안 좋으면은 그런 거
응. 아니야.
그건 좀
아니에요?
무슨 한의원에서 하는 하나 얘기.
이상한데.
아, 그래요?
그래. 피가 탁하다는 얘기, 한의원에서 하는 얘기 장난하나 지금.
원장님이 화가 되게 많으시네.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왔다라는 건 기분적인 거지 실제로 그런 건 아니라는.
어떻게 내려와 이게. 안 내려와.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그러고 죽진 않잖아.
약간 눈이 퀭해 보이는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쓰지 않을까요?
탈수 아닐까요? 내가 보면 난 그게 탈수라고 보는, 일종의 탈수라고 보는데.
탈수요?
눈밑지방 수술한 사람 되게 많아. 박명수 했고 전현무도 했고 지금 대통령.
눈밑 지방이 애교살이랑은 다른 거잖아요.
확실히
다르지. 장난 아니야.
애교살이랑 <laughs>
볼록해.
애교살 그림자 때문에 다크서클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이, 그건 매력적인 거지. 장난 아니야.
원장님도 애교살 엄청 많으세요.
제 매력이죠.
근데 좀 얼굴 좀 예뻐진 것 같아 요새. 남자친구랑 헤어지더니만.
<laughs> 편집, 편집. 다크서클은 한 번 생기고 나면 덜 생기게 할 수밖에 없지 더 나아지긴 힘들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어쨌든 우리가 병원에서 치료를 해야지. 그냥 좋아지진 않지.
근데 그게 다크서클을 치료했다라기보다는 가리는 거 아니에요? 약간 그 위에를.
아니지. 그늘이 져 있는 부분을 채웠으니까 당연히 그 치료지.
네.
아까 말한 다크서클 원인 1번을 치료한 거지.
피부과에 왔을 때 다크서클로 환자가 오면은 해주는 것들이
그거 꺼져 있으면 그걸 채워주거나, 아니면 눈밑 지방이 불룩하면 눈밑 지방을 빼주거나, 높낮이를 맞추는 거지. 눈 밑에 높낮이를 맞춰서 그늘이 안 지게. 두 번째로 이제 피부에 울혈이 돼 있거나 피부가 너무 얇아서 혈관이 비치는 것 같으면 혈관 주변에 있는 피부를 조금 재생시켜 주거나 이런 거, 뭐 리쥬란을 놓는다든지 눈 밑에 뭐 물광주사처럼 약간 소프트한 필러를 놔준다든지 그렇게 해도 되고, 세 번째로 제일 쉬운 거는 사실 눈 밑에 그 비벼가지고 색소 침착 온 게 제일 쉽지.
토닝하면 좋아지니까.
그러면은 자외선이 다크서클을 악화시키기도 해요.
색소 침착이라 그러면 관계 있지.
근데 보통 우리가 화장품을 바르면은 설명문에 눈가랑 입가는 피해서 바르세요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이크림은 눈가 전용으로 나온 거잖아요. 뭐가 달라요?
눈가랑 입가랑 왜 피해서 발라야 되지? 입에 들어갈까 싶어서.
<laughs> 애기들 아니고
아니 아니 애기가 아니라 먹다 보면 들어갈 수 있지. 먹지 말란 뜻이지. 내가 보기 입가에 바르지 말라는 뭐 식용은 아니란 뜻 아니야?
눈가는 눈에 들어갈까 봐 그런 거예요?
그렇지. 눈에 들어가면 쓰라리고 아플 수
맞는 거예요?
너무 아니요, 이상한데요?
있잖아. 아니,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원장님도 다크서클 좀 나아지긴 하신 것 같아요.
그래. 나아졌지. 당연히 시술을 했는데.
근데 진짜 이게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다크서클로 고민인 사람들은 진짜 엄청 본인이 엄청 콤플렉스를 갖고 있죠.
맞아요. 막 연어 먹고 막 뭐 좋다는 거 다 먹고.
브로콜리.
그렇지. 그 세 가지 원인 해결하면 좋아져.
어,
다크서클이 그리고 진짜 제일 피곤해 보이고 제일 나이 들어 보이거든.
갑자기 확 심해졌다라고 하면은 병이 있을 가능성이나 그런 건 없나요?
있지. 뭐 아까 말한 거 dehydration 되는 탈수가 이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이 안 좋거나 몸이 안 좋으면 전체적 피부로 그게 보인다고. 뭐 피부에 수분이 좀 부족해서 이렇게 쭉 처진다든지 그런 부분에 오면 당연히 여기가 더 심하게 느껴지지.
다크서클로 유명한 연예인들이 많잖아요.
있지. 거기 지금 뭐 그 사람 있잖아.
수드래곤.
그 사람 진짜 심하더라. 와, 그 사람 장난 아니던데. 그 사람은
수드래곤 아시죠?
네, 알아요.
내가 말한 세 가지 다 가지고 있는 거야.
이나 수드래곤이나 다 돈이 없어서
내가 보기에는 개선하려 그러면 그 상황은 진짜 심각한 상황이고 하려면
아니에요. 개선, 뭐 모발 이식도 하고 뭘 많이 한 걸로 알고 모르겠어요.
김수용 씨 저희 병원 한번 방문해 주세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술, 담배 많이 해도 좀
그치, 술 담배 많이 컨디션이 안 좋아지니까 그러는 거지. 아저씨들 뭐 개저씨들 그러잖아. 개 플러스 아저씨 해가지고.
어머. 피부과 오면 나아진다라는 거죠?
좋아지지.
다크서클로 오면은 치료 만족도가 환자들이 높은 편이에요?
좋아지지. 일단은 다크서클은 피부과부터 먼저 와야지. 아까 말한 세 가지 원인 중에 2번, 3번은 피부과가 전문이니까. 그리고 1번은 성형외과랑 겹칠 수도 있는데 1번도 피부과에서 대부분 해결되지. 눈밑지방 제거도 피부과 의사 중에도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코에 필러 맞았나 최근에? 아니 어디 다른 병원에서 뭐 했지?
안 했어요.
안 했어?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왜?
니 살 뺐나?
어떤 게 네, 살 빠졌어요.
아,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지.
야, 갑자기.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입니다.